안녕하세요. 쭈아빠 이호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할 내용은 뭐냐? 바로 다원화된 이슬람 세계라는 주제로 공부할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 지금 이슬람에 대해서 쭉 배우고 있는데 6세기 때 상황부터 7세기 때 이슬람이 만들어졌다. 이어서 정통 칼리프 시대, 이어서 세습 칼리프 시대였던 우마이야 왕조, 이어서 우마이야 왕조를 멸망시킨 아바스 왕조, 이어서 우마이야 왕조를 이어받겠다, 다시 영광을 재현하겠다, 후 우마이야 왕조, 이런 식으로 배웠었잖아. 바로 아라비아 반도 중심으로, 아랍을 중심으로 이슬람 세계에 대해 살펴봤다면, 그 외에 다양한 곳에서 이슬람과 관련된 왕조들, 이슬람과 관련된 나라들이 있었다. 그래서 다원화된이라는 단어가 붙는 거야. 보면 여러 왕조들이 있는데 뭐 파티마 왕조, 카라한 왕조, 부와이 왕조, 맘루크 왕조, 가지니 왕조, 아이유브 왕조 막 이런 게 나오거든. 자, 이제 이런 거 잘 외워지지 않잖아. 그래서 저 외우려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여러 곳에서 아라비아 반도를 중심으로 여러 지역에서 다양한 이슬람교를 베이스로 한 왕조들이 등장했다 정도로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여러 이슬람과 관련된 왕조 중에 그래도 하나 정도 제대로 기억해야 되거든. 그게 바로 뭐냐? 여기 나와 있는 셀주크 튀르크라는 아이들이야. 사실 이 셀주크 튀르크 발음도 쉽지 않은데 셀주크 튀르크 족이야, 족. 어떤 민족의 명칭이거든. 튀르크라는 되게 큰 민족이 있어. 그 튀르크족 중에 하나의 부족이 바로 셀주크 튀르크족이야. 이 셀주크 튀르크족은 원래 싸움을 무진장 잘했던 애들이야. 이 셀주크 튀르크족은 이슬람 세계에서 이슬람의 지도자 칼리프를 보호하는 뭔가 용병과 같은 애들, 싸움을 워낙 잘해서 그런 식으로 처음에는 이슬람 세계를 접했던 애들이거든. 용병으로 전쟁터에 참여하는 애들로. 근데 얘네들이 점점 점점 칼리프를 중심으로 그 주변에 권력자 중심에 지키는 사람으로 있다 보니까 이슬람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잘 이해하고 있는 애들이 돼버린 거지. 그럼에 따라 이 셀주크 튀르크족이 이슬람교로 바꿔. 셀주크 튀르크족의 민족이 우리 이슬람교 믿자, 다 같이 이슬람교로 개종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슬람교 개종 이후로 이슬람 주변에 세력들이 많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슬람교 개종을 계기로 큰 나라로 발전하거든. 그래서 셀주크 튀르크족은 부족의 명칭이자 나라의 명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셀주크 튀르크족 원래 싸움 잘하는 사람 민족으로서 칼리프, 바로 이슬람 세계의 지도자를 지키는 친위부대로 많이 등장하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이슬람교로 바꿈에 따라 이슬람을 등에 업고 대제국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이해됐지? 그치? 아, 선생님이 지금 사실 영상은 하나지만 지금 연속으로 한 2시간 정도 떠들다 보니까 좀 목이 아파서 그래. 미안해. 자, 대제국을 건설했다. 그리고 바그다드를 점령하거든. 얘들아, 배운 지식 써먹어야지. 바그다드가 수도였던 나라. 아바스. 아바스 왕조 당시에 있던 애들이야. 아바스 왕조가 8세기부터 13세기 때까지 있던 나라거든. 11에서 13 아바스 왕조가 겹치잖아. 바로 이 셀주크 튀르크가 아바스의 수도 바그다드를 점령하거든. 그래서 아바스는 망할 위기야. 수도를 뺏겼는데. 근데 이때 아바스 왕조는 이슬람 세계를 뭔가 대표하는 왕조였거든. 그래서 이 아바스 왕조가 뭐라 그러냐? 오케이, 니들 우리 수도 점령했지만 우리 같은 이슬람교 믿는 애들 아니냐. 또 아바스 왕조는 범이슬람주의를 추구했잖아. 우리 다 같은 이슬람. 아랍과 비아랍이 아니었잖아. 그러니 오케이, 니네도 우리랑 같이 한 이슬람 형제들. 너네 점령 센 거 인정. 너 술탄해. 술탄이라는 칭호를 내려줘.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 이슬람 내 지도자의 명칭은 칼리프였지. 칼리프는 정치적 지도자기도 하고 이슬람 세계 종교적 지도자기도 했거든. 근데 얘네 지금 얘네가 세잖아. 그래서 아바스 왕조가 오케이 술탄, 너네 정치적 지도자, 니네 범이슬람 세계에서 정치는 니네가 해. 니네 힘 세니까. 대신 종교적인 리더는 우리가 계속할게. 그래서 아바스 왕조가 은근 머리 쓴 거지. 그래서 셀주크 튀르크한테 오케이, 니네 정치 군사는 이슬람 세계 니들이 알아서 해. 술탄이라는 호칭을 준 거야. 그리고 아바스 왕조는 오케이, 우린 계속 종교적인 리더로서 계속 칼리프 유지할게. 그런 식으로 술탄이라는 호칭을 내려주게 된 거지. 이해됐지? 그래서 셀주크 튀르크 힘세니까 니들은 정치 군사 담당해 술탄이라는 짱의 호칭을 준 거야. 그리고 아바스 왕조는 계속 나는 종교짱 할게. 계속 칼리프의 호칭을 유지하고 아바스 왕조를 유지시켰던 거지. 자, 그리고 이때 이슬람교 문화가 엄청 발전하게 되는 거지. 왜 발전하냐? 나라가 강해야, 안정적이 돼야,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야지 문화가 발전하는 거잖아. 셀주크 튀르크는 강성했다고. 그러다 보니 문화가 발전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너무 힘이 세다 보니까 어디까지 먹게 되냐? 예루살렘을 점령하게 돼. 아라비아 반도 윗자락에 있는 예루살렘. 얘들아, 이 예루살렘은 굉장히 중요한 땅이야. 왜 중요한 땅이냐? 종교의 성지야. 크리스트교의 성지이기도 하고 이슬람교의 성지이기도 하고 여러 종교의 성지가 예루살렘이야. 여기를 이슬람 애들이 장악했다? 누가 발끈했어? 그렇지. 예루살렘은 크리스트교의 성지이기도 하잖아. 크리스트교를 믿는 바로 비잔티움 제국과 많은 대립이 나타나게 되는 거지. 야, 이거 돌려달라.
얘네 왜 돌려주냐? 우리가 뺏었는데 대립하는 거지. 결국 이 예루살렘을 둘러싼 대립은 나중에 2학기 때 배우는 십자군 전쟁의 하나의 원인으로 작용되게 되는 거지. 바로 예루살렘을 누가 누가 차지하나. 자, 이거는 2학기 서양사 때 배울 거야. 그래서 셀주크 튀르크로 들어왔을 때는 이슬람교로 개종해서 나라 힘이 세졌다. 그래서 심지어 이슬람 왕조의 대장 국가인 아바스 왕조의 수도까지 먹었다. 그래서 아바스 왕조가 그 패배를 인정하고 정치 지도자 술탄이라는 호칭을 셀주크 튀르크에게 준 거야. 정치 군사 니들이 해. 종교는 계속 아바스 왕조가 할게. 그리고 이슬람 문화가 발전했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나름 강성했던 셀주크 튀르크 13세기. 자, 우리 앞에서 배운 아바스 왕조도 13세기잖아. 이 13세기가 왜 무섭냐? 이 당시 최강민족 몽골족. 얘네도 몽골에게 멸망하게 된다. 그래서 아바스 왕조와 셀주크 튀르크는 거의 동시대에 멸망하게 돼. 몽골에 의해. 자, 여기까지가 셀주크 튀르크. 어렵진 않을 거야. 셀주크 튀르크는 별도로 이렇게 따로 정리해주면 된다는 거. 다음 시간에는 셀주크 튀르크와 연관성이 있는 바로 오스만 제국에 대해서 이어서 살펴볼게. 자, 열심히 하고 안녕!